여러분 안녕하세요. 존올텍입니다. 에어팟 프로 처음 사시면 양쪽에 medium ear tip이 장착되어 있고요. Small과 large는 종이 박스에 들어있죠. 저의 경우는 small과 medium을 둘 다 써봤는데 둘 다 테스트 결과 good seal이라고 되더라고요. 그럼 small하고 medium 중에 어떤 게 더 좋은 seal일까요? 에어팟 프로를 양쪽에 끼고 noise cancelling을 켜놓은 상태로 얼굴 표정을 이리저리 움직여줍니다. 뭐 오른쪽, 왼쪽, 위, 아래 뭐 하회탈도 만들어도 좋고요. 저는 양쪽에 다 small을 끼고 있었는데 한번 이렇게 미소를 짓고 몇 번 미소 짓고 얘기하다 보니까 오른쪽 귀에서 주위 소음이 좀 더 들리기 시작했어요. 그래서 오른쪽 귀만 medium으로 바꾸고 왼쪽 귀는 small을 끼고 다시 해보니까 괜찮았고 지금까지 만족하며 쓰고 있습니다. 여러분께 이렇게 짧은 꿀팁 공유하려고 짧은 영상 올렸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을 올려주시고요. 이런 짧은 꿀팁 비디오가 좋으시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